네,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육 회차 두 번째 시간이고요. 매매할게요. 매매하고 잠깐 끊었다가 또 임대차로 가겠습니다. 한 팔백사십 번까지 진행하면 되거든요. 자, 칠육육 번 바로 갈까요? 매매의 일방 예약의 성립 요건은, 요거는 이제 아마 여러분들한테 그냥 주는 문제로 나올 거거든요. 본계약의 요소인 목적물 가액 등이 확정되어 있거나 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해서 그냥 주는 문제로 나올 거예요. 칠육칠 번 매매 예약 완결권의 법적 성질 및 행사 기간을 당사자가 정할 수 있는지. 이게 형성권이자 제척기간이거든요. 근데 행사 기간은 당사자가 정할 수가 있어요. 뭐 삼십 년 이렇게 정할 수가 있습니다. 칠육팔 번 매매 예약 완결권의 제척기간이 이미 경과가 됐어요. 목적물을 인도받았다라고 하더라도 그 매매 예약 완결권 소멸을 하죠, 여러분들. 칠육구 번 예, 상대방이 최고하였음에도 예약 완결권자가 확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럼 효력 상실, 거절한 것으로 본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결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행사된 것으로 본다, X 이렇게 해서 틀린 지문으로 나왔던 거. 칠칠공 번 제척기간 기산점에 대해서 별도 약정 안 됩니다. 기산점은 여러분들이 제척기간 형성권을 제약하는 제척기간이기 때문에 기산점만큼은 반드시 지켜져야 돼요. 언제부터? 권리가 발생한 때. 권리가 발생한 때입니다. 소멸시효랑 달라요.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가 아니에요. 자, 칠백칠십일 번 예약 완결권을 재판상 행사할 때 제척기간 내 행사했는지 판단하는 기준은, 여러분들 재판상 행사했을 때 판단하는 기준은 형성권이고 상대방에게 일방의 의사표시만으로 법률관계에 변동이 생기는 형성권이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 도달주의 뭐다? 소장부본 송달시예요. 제출시가 아닙니다. 잠에서 깨어나는 거랑 다릅니다. 소멸시효. 칠칠이 번 채권의 비율에 따라 지분별로 매매예약 완결권을 가지는 경우, 이 경우에는 뭐다? 단독으로 본등기 청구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주의하자. 자, 칠칠삼 번 매매 목적물이 인도되지 않았어요. 인도되지 않았어요. 매매 대금에 대한 지연손해금이 발생할까요? 매도인이 인도 의무를 불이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동시 이행 관계에 있는 거잖아요. 이행 지체가 아니죠. 매매 대금에도 이행 지체가 발생하지 않는다. 동시 이행 관계에 있더라. 지연손해금의 X. 칠칠사 번 대금이 완제된 경우에 목적물을 인도하지 않았어요. 매도인은 뭘 반환해줘야 되겠죠? 매도인은 대금으로부터의 이자를 이제 내가 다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니까 목적물로부터의 법정 과실을 넘겨줘야 됩니다. 이게 대금과 목적물, 대금으로부터의 법정 과실인 이자, 그리고 그 뭐다? 목적물로부터의 법정 과실 사용이익, 요거 두 개의 등가성이더라. 그래서 여러분들 매도인이 대금을 싹 다 받았다? 그러면은 나는 내가 받아야 될 걸 받았으니까 내가 줘야 될 거 줘야지. 내가 줘야 될 거 줘야 되죠? 과실.
과실을 돌려줘야 됩니다. 칠칠오 번 매매계약 취소 시에 선의의 매수인 여러분들 과실 반환 의무 있습니다. 이백일 조에 따라서. 그러니까 균형상, 균형상 선의의 매도인은 이자 반환하지 않아도 되죠. 칠칠육 번 매매계약이 무효로 된 경우에 악의의 수익자가 반환할 법정 이자는 부당이득이겠죠. 이게 대금 반환 의무의 이행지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매 대금 반환 의무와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의무가 동시 이행 관계에 있다고 하더라도 악의의 수익자는 법정 이자 싹 다 반환해줘야 됩니다. 칠칠칠 번 대금을 전부 지급했어요. 목적물을 인도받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매수인은 우리 매도인에게 과실수취권, 그 목적물에 대한 과실수취권을 긍정이겠죠. 칠칠, 이게 이자를 돌려줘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칠칠팔 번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였으나 목적물을 인도받지 않았어요, 매수인이. 근데 매매대금을 완납하지 않았네요. 그럼 서로서로 자기 거 먹는 겁니다. 그럼 매도인은 목적물로부터의 과실, 매수인은 매매대금으로부터의 이자, 이렇게 먹는 거예요. 과실수취권은 매도인에게 귀속된다. 칠칠구 번 등기를 경료하지 않은 매수인으로부터 토지를 인도받은 전전 매수인은 점유사용권 인정되고요. 칠팔공 번 무권리자로부터 타인 권리의 토지를 매수하였으나 원소유자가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에 승소 확정 판결까지 받았네요. 그럼 매도인은 그 타인 권리 토지의 매도인은 담보 책임에 따른 손해배상의 내용을 지는데, 너가 타인 권리 매매, 즉 뭐다? 타인으로부터 권리를 소유, 아, 권리를 가져와서 나에게 넘겨주었어야 될 그 의무가 불이행된 거니까 뭐다? 이행이익 배상이다. 오칠공조 이행이익 배상이다. 칠팔일 번 원시적, 주관적 불능인 타인 권리 매매는 여러분들 유효하죠. 그러니까 매도인의 소유권 이전 의무가 인정되고요. 이 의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 이행이익 배상인 거죠. 칠팔이 번 선의의 매도인의 담보책임, 오백칠십일 조에 나온 선의의 매도인의 담보책임이죠. 이 경우에는 손해를 배상하고 해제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 내용, 이 담보책임 해제 시에 손해배상 의무와 토지 인도 의무가 동시이행 관계에 있습니다. 칠팔삼 번 타인 권리 매도인의 의무가 이행불능된 경우에 손해배상액의 산정, 여러분들 이행불능 당시 시가, 여기도 불당시 계속 나오죠. 불당시 계속 나옵니다. 이행이익 상당액이라는 거, 이행이익 상당액이라는 거.
칠팔사 번 일부 타인 권리 매매. 일부 타인 권리 매매는 여러분들 오백칠십이 조부터 규정되어 있거든요. 이때 매매에 악의의 매수인에게도 대금 감액 청구권 인정됩니다. 대해손 해가지고 제가 빙고 게임 그려드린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빙고 게임 다시 한번 보시면 이거 안 틀립니다. 오백칠십 조 여러분들 얘는 다 돼. 악이면 뭐만 안 돼? 손해배상만 안 돼. 오백칠십이 조 일부 타인 권리 매매의 경우에 악의인 경우에는 대해손, 뭐다? 악의인 경우에는 해제랑 손해배상이 안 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일부 멸실 수량 부족의 경우에 손해, 악이면 다 안 돼. 요 그 빙고 게임 하시면 여러분들 일부 타인 권리의 매매에 악의의 매수인에게는 대금 감액 청구권은 인정되는 거죠. 그 다음에 칠팔오 번 목적물 일부가 타인 권리에 속한 경우에 매도인은 손해를 배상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매도인, 여러분들 일부가 타인 권리에 속한 경우에는 오백칠십이 조예요. 선의의 매도인의 담, 그 선의의 매도인의 담보 책임의 그 특칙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백칠십일 조는 오백칠십 조 전부 타인 권리의 매매를 전제로 한 규정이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들 매도인은 손해배상하고 계약 해제 이런 거 아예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칠팔육 번 일부가 타인 소유, 일부가 타인 소유에 속한 십칠 필지 토지에 대해서 뭐 일괄해서 매매대금을 정한 경우 매도인이 그 일부 필지에 대해서 계약 해제 이런 거 안 돼요. 여러분 이런 거 안 됩니다. 이런 거 안 돼요. 매도인의 해제권은 다시 한번 권리의 전부 이전 불능 오백칠십 조를 전제로 하는 규정입니다. 칠팔칠 번 아파트 분양계약이 수량지정 매매에 해당하기 위해 가지고는 면적을 기준으로 대금도 그 면적을 가졌다는데 주한을 둬야 된다. 면적의 주한, 대금도 그 면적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이 경우에 수분양자의 대금 감액 청구권 가능하죠. 대해손, 대해손. 제가 대해손 해놓고 이거 외우기 어려우니까 마미손이라고 외우자 그랬잖아요. 칠팔팔 번 평수에 의한 계산이 대상 토지를 단순히 토지 특정, 그 다음에 대금 결정 방편에 불과한 경우, 이렇게 키워드가 나올 거거든요. 위에 면적의 주한, 대금도 면적을 기준, 이거랑 단순히 토지를 특정, 대금, 대금 결정 방편에 불과, 요거 두 개 키워드를 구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수량 지정 매매가 아니에요. 그냥 특정하기 위한, 특정물로 보기 위한 그 행위입니다. 자, 칠팔구 번 타인 권리 매매와 매도인의 채무불이행의 경합. 네, 물 좀 마시겠습니다. 타인 권리 매매와 매도인의 채무불이행에 경합되는데, 채무불이행이 타인 권리의 매매인 경우에 여러분들 매수인이 손해배상 청구를 하기 위해선 선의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인이 악의인 경우에는 채무불이행으로 가면 되지. 다만 매도인의 고의과실은 필요하다라는 체크, 요거 체크. 자, 칠백구십 번 이행인수 특약. 이행인수 특약을 했다. 아, 그 매매 목적물에 설정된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무를 공제한 나머지만을 매매대금으로 하고 그거 내가 이행을 인수할게 라는 특약이 있는 경우에는 오백칠십육 번 매수인이 매매 목적물에 설정된 저당권 내지 전세권 등의 행사로 인해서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거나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면은 담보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규정이 없어지겠죠. 왜? 내가 그걸 <laughs> 알고 샀으니까. 결국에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서는 그거 저당권이 실행되지 않도록 막기 위한 의무는 누구한테 있어요? 이행 인수인인 매수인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인수한 의무를 다하지 않아가지고 저당권이 실행돼서 소유권을 상실했으면 그건 담보책임 포기한 거다. 여러분들. 그건 담보책임 포기한 거다. 자, 칠백구십일 번 매도인의 하자 확대 손해 배상 책임. 여러분, 하자 확대 손해는 여러분들 판례가 명확한 하자, 아, 그 물건의 하자에 관해 가지고 오백팔십 조에 따라 가지고 이게 뭐 이행이익인지 뭐 신뢰이익인지 명확하게 밝히고 있진 않지만 하자 확대 손해에 대해 가지고는 채무불이행, 불완전이행이라고 명확히 밝혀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배상 책임 하자 없는 목적물을 인도할 의무를 위반한 거고요. 채무불이행 책임이기 때문에 귀책 사유가 반드시 필요하다. 하자 확대 손해. 칠구이 번 건축 목적 토지의 건축허가. 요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여기서 숨겨진 의미가 뭐냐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아 이거는 물건의 하자고 권리의 하자가 아니야. 물건의 하자로서 오백팔십 조가 적용되는 거야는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믿고 있는데 이게 그럼 결국에 그 실익이 뭔데요? 경매. 경매에 의한 담보책임. 여러분들 경매 목적물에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없다는 법률상 제한이 있었습니다. 경매에 의한 담보책임 못 물어요. 경매에 의한 담보책임은 오백칠십구 조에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권리의 하자에만 적용되는 경매의 담보책임이 여기에 적용될 여지가 없다는 게 실익입니다. 요거까지 가져가 주시면 여러분들 이제 완전 마스터, 담보책임 마스터. 자, 그래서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없다는 법률상 제한이 물건의 하자입니다. 그러니까 경매의 담보책임은 여기 적용될 여지가 없어요. 하자 판단 시점은 여러분들 원시적 하자, 계약 성립 시에 원시적 하자입니다. 성립 후에는 체불이나 위험 부담으로 가는 거고요. 칠구삼 번 하자 담보책임의 제척기간이 지난 경우에 불완전 이행으로서 손해배상 책임 인정되죠. 그게 경합의 실익입니다. 폐기물이 매립되어서 매수인이 입은 처리비용 상당의 하자 확대 손해 채무불이행 책임. 여러분들 채무불이행 책임.
자, 칠구오 번 하자담보 책임의 손해배상 청구권이 소멸시에도 걸린다는 게 요게 또 경합이고요. 언제? 인도받은 때로부터, 인도받은 때부터 걸린다. 칠구육 번 완전물 급부 청구권 행사 제한. 여러분들 하자가 경미하고요. 수선으로도 목적이 달성하고요. 만약에 하자 없는 목적물을, 그러니까 하자 없는 목적물을 그 하자 완전물을 급부하도록 하는 게 매수인에게는 별다른 이익이 되지 않는 반면에 매도인에게는 그 과도한 불이익을 주는 경우에, 매도인에게 지나친 불이익을 주는 경우에는 완전물 급부 청구권이 제한될 수 있다. 칠구칠 번 타인 권리 매매라는 점을 매수인이 과실로 몰라요. 손해액 산정에 여러분들 과실상계가 아닙니다. 과실상계가 아니라 그냥 형평의 원칙상 인정되는 거예요. 무과실 책임이잖아요. 담보 책임은 무과실 책임이기 때문에 과실상계가 들어올 여지는 없지만 손해의 공평타당한 분담이라는 손해배상 제도의 취지상 여러분들 형평의 원칙상 그걸 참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니은번 타인 모, 당사자 모두 타인 소유 사실을 모르고 매매계약을 체결했어요. 이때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한다는 특약이 그 담보 책임에도 곧바로 적용될 수는 없겠죠. 디귿 타인 권리 매도인의 의무가 그의 귀책 사유로 이행 불능된 경우에 손해배상 청구권은 담보 책임도 가능하고요. 귀책 사유가 있으니까 채무 불이행도 가능합니다. 담보 책임의 손해배상은 그 불능 당시 시가, 이행이익 상당. 리을번 타인 권리 매도인의 의무 불능이 오직 매수인의 귀책 사유, 오직 매수인의 귀책 사유, 요 말을 잘 기억해 주세요. 오직 매수인인 경우에는 여러분들 형평의 과실상계가 아니라 형평의 원칙상 뭐다? 매도인의 담보 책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있더라. 칠백구십팔 번 경매의 담보책임의 적용 요건입니다. 경매가 유효해야 돼요. 매매계약이 유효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경매가 유효해야 됩니다. 무효라면 담보책임을 묻는 게 아니라 배당받은 채권자 등 이중의 이득을 취득한 사람에게 부당이득으로 처리하는 거다. 요게 우리 그 육팔십일 개년 기출지문 특강에 많이 나왔으니까 여러분 거기다가 제가 한번 싹 정리해 드렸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채권 각론 매매 파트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구팔 번 경매의 담보책임 적용 요건. 경매가 유, 아, <laughs> 칠구구 번 이런 경우 위조된 약속어음 증서가 집행권원이 됐다면 경매가 무효거든요. 그러니까 담보책임이 부정됩니다. 팔백 번부터는 임대차니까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